광장이 모인 수많은 사람들 그 자리에서 새 교황이 발표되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새 교황이 울음을 터뜨리더니 그대로 도망가버리는데요. 얼마 전 갑작스러운 교황의 죽음으로 전 세계 가톨릭 지도자들이 바티칸에 모였는데요. 그건 다음 교황을 선출하는 콘클라베를 기리기 위해서였지요. 그렇게 세상과 분리되어 시스티나 성당으로 들어가는 추기경들, 잠시 후 드디어 투표가 시작되는데요. 하지만 다들 투표지를 앞에둔 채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데 그건 이중 어느 누구도 교황이 되길 원치 않았기 때문이죠. 무려 10억 명의 가톨릭 신도들이 추앙하는 종교 지도자인 만큼 무거운 책임감을 짊어져야 하는 자리, 교황. 그러나 이중 누군가는 반드시 그 자리를 맡아야 했는데요. 그레고리? 성당 바깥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교황을 기다리고 있었지요. 교황 선출 신호인 하얀 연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하지만 3분의 2 이상의 표를 얻어야 하는 만큼 반복되는 투표에도 당선자가 나오질 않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계속 이어지는 콩클럽에. 그 오랜 시간 끝에 한 사람의 주기경에게 표가 몰리기 시작하고 멜빌 수록 멜빌의 표정은 굳어지는데 멜빌. 하지만 운명은 그를 교황으로 선택하죠. 멜빌. 멜빌. 이에 하얀 연기를 본 신도들은 다 함께 기쁨의 환호를 쏟아내는데요. 잠시 후 새로운 교황을 환영하는 주기경들 Accetti <목소리> la tua elezione canonica a sommo pontefice 이에 멜빌은 더 밀리 듯 답을 하죠. 오, 시. 그렇게 멜빌은 이제 보통 주기경이 아닌 가톨릭 세계의 지도자가 되는데요. 이어 그날 오후 <laughs> 광장이 모인 신도들 앞에서 새로운 교황을 발표하는 주기경단. 그런데 그 순간 멜빌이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는 이 엄청난 중압감을 이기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도망쳐 버리는데요. 그렇게 방에 숨어버린 멜비. 이건 말 그대로 사상 초유의 사태였죠. 아무것도 모른 채새 교황을 기다리고 있는 대중들. 그러자 바티칸 대변인은 이 일을 급히 포장해 발표하는데요. 그 però c o n s a p e v 한편 그시각 광장에 모여 있는 사람들을 본멜빌은 갑자기 참을 수 없는 답답함을 느끼는데요. 이에 의사를 불러온 추기경단 <목소리> 그러나멜빌의 건강 상태는 지극히 정상이었지요. 그런 반면 교황으로 뽑히지 않은 추기경들은 한결 마음이 가벼웠는데요. Noi andiamo a fare Come ti può venire in mente di, di uscire adesso dal Vaticano? Può avere contatti con l'esterno fino a quando l'elezione sarà venuta pubblicamente annunciata. 그리고 그날 오후, 추기경단은 정신분석학 교수를 데려오는데요. <놀람> 하지만 상대가 상대인 만큼 상담에는 제약이 많았고 <놀람> 그래도 멜빌은 최선을 다해 자신이 가진 부담감을 설명해 보는데요. 무엇보다 그는 이 갑작스러운 변화들을 감당하기가 힘들었죠. 이에 멜빌의 상태를 좀더 자세히 알고 싶어진 교수, 이에 교수는 한 가지 방법을 떠올리는데요. Che lo incontri fuori di qui. No, professor, e no. Dobbiamo fare qualcosa subito per questo. Abbiamo scelto lei. Quello è il suo lavoro. Dobbiamo fare q u a l c o s b i t o per q u e s t a i s c o l u e il a r o a o s l t o l e s a v r o a b i t o l e r o o c e t u e l il o a m s c i q u e o è il a v o r o a o s e l t e i o è il s a r o i a t e a r o o scelto lei. q u e l v i a c e l e i e l o è il a r o a b a s l o i q u s o m a i c o n q u e l l i c o n c u i s i e t e p i ù i n c o n f i d e n z a p o t r e s t e a f f a c c i a r v i a l b a l c o n e s a l u t a r e i f e d e l i a n c h e s o l o u n a b e n e d i z i o n e 그러나 생각보다 심각한 멜빌의 상태에 다른 주기경들이 동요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어 답답한 격리 생활을 계속해 나가는 주기경들. 그러는 동안 그들이 가진 문제점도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심지어 매일 밤.

ma tutto il mondo cattolico confida in una rapida soluzione. q e g o n p r o s s o r e che h d e t o m e l v i l e un m o che non conosce la sua fede e r o n s t a r Però a l e g a effetti importanti, sì. No. E non ce la faccio. Invece lì altri hanno una grande fiducia in me. E che lavoro fa? Ci coghe il munn non male, 거짓말을 하는 m e l c i o l Attore. Attore. Bello. Coroza, 졸로 미소가 지어지는데. Il frame 그렇게 멜빌의 이야기를 들은 상담사는 한 가지 결론을 내리죠. 그 말에 생각이 많아진 멜빌, 이에 경호원들이 따라오는데요. 그 순간 갑자기 사라져버린 멜빌, 그렇게 멜빌은 평생 몸담아온 가톨릭 세계에서 벗어나 평범한 사람들 속으로 숨어버리죠. 그는 이 기회에 자신의 어린 시절을 되돌아볼 생각이었는데요. 그러다 우연히 성당 앞까지 가게 된 멜빌은 자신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목격하고 이에 대변인에게 연락을 하는데요. 성당에 왔습 그러나 지금 당장 돌아갈 생각은 없었지요. 멜빌이 당분간 돌아오지 않는다는 말에 바티칸의 근위대장을 불러온 대변인. 그그는근위대장에게멜빌 흉내를 시키기로 하는데요. 이를 통해 일단 추기경 들 부터 안심 시킬 생각이 었 지요. 한편 그날 저녁 신을 믿는 자들이라 해도 우울증 을 겪을 수있 다는 걸 알려 주려는 교수. 그러나 수석 추기경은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데요. 하지만 다른 추기경들은 교수에게 자신이 먹는 약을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그날 밤 교황의 그림자를 발견하고 표정이 밝아지는 추기경들. 하지만 그 그림자는 사실, 근니 대장의 것이었는데요. 한편 같은 시각 호텔로 들어간 멜비. 그런데 잠시 요그 호텔에 머무르고 있던 한 연극배우가 복도에 나와 독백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작품은 오래전 멜빌도 의 어떤 체업의 극본이었죠 그런데 사실 배우는 식중독 때문에 구급차를 부른 상태였는데요 다음 날 그의 빈자리를 걱정하는 단원들 그러자 멜빌은 슬쩍 말을 꺼내보는데 그렇게 극단 주변을 맴돌던 그는 단원들과 함께 식사까지 하게 되죠. 그 순간. 갑자기 연극 대사를 읽기 시작하는 단원들. 매일비그 모습에 푹 빠져드는데요. 하지만 그 얘기는 지금 돌아가야 할 세계가 따로 있었죠. 그 전에 먼저 상담가를 찾아간 멜빌 오, 그때 상담가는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주는 길이었는데 아, 어린이? 아? 어린이? 어린이? 레오너드, 미... 그러다 멜빌에게 질문을 하는 아이 아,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맞아, 음. 그렇게 멜빌은 자신에게 조금씩 솔직해지고 있었죠 음... <놀람이> 해야지 하지만 그러는 동안에도 세계는 여전히 교황을 기다리고 있었고. 근처 성당에서 미사를 드리며 마음을 정한멜빌이에 드디어 대변인을 만나는데요. 과연 멜빌은 어떤 선택을 내릴까요? 그리고 그 선택은 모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날카로운 풍자가 인상적인 영화, 우리에겐 교황이 있다? 였습니다. 우리에겐 교황이 있다는 이탈리아의 우디 앨런이라 불리는 영화감독 란니 모레티의 작품인데요. 그런만큼 영화 속에는 크고 작은 풍자들이 가득하죠. 새로운 교황을 뽑는 경건한 자리에서 제발 안 뽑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추기경들의 모습이나 교황으로 뽑힌 멜빌이 갑작스레 비명을 지르는 장면에서는 웃음이 터져 나오는 한편 그들에게 안쓰러운 마음이 들기도 했는데요. 흔히 신과 인간의 연결 고리라 여겨지는 교황의 자리가 한 인간에게 얼마나 큰 무게인지를 낱낱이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멜빌에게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데요. 지금도 체업의 연극, 갈매기 대사를 모두 외우고 있을 만큼 열렬히 배우의 꿈을 꾸었던 멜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황만큼은 연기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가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 영화의 감상 포인트 중 하나는 바로 정신분석학 교수를 맡은 배우가 다름 아닌 감독 난니 모레티라는 사실인데요. 그는 모두가 신실한 신자인 영화 속 세계에서 홀로 인간 중심적 사고를 하는 인물로 등장하는데요. 그 덕에 우리는 영화 속 세계를 좀더 다양한 시각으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장치와 위트로 가톨릭 세계를 그려낸 영화《우리에겐 교황이 있다》 이번 영상에서 미처 담아내지 못한 이야기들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티빙과 와챠에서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베무스 파팜《우리에겐 교황이 있다》 전해드렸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드림텔러였습니다.